불안정합니다. 좌석 벨트를 몸에 맞.
제주 도착. 너무 맛있어. 이렇게 주차 공간이 너무 널널해. 너무 좋아. 아메리카노 하나 먹으면서 가볼게요. 왔는데 비 와요. 말 안 돼. 하지만 난방을 뒤집어 쓰고 가볼게요. 완전 자연, 자연 힐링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가져가시고 요건 카페 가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.
네.
지금 수국이 좀 많이 폈어요. 음.
네, 수국 보러 왔어요.
<laughs> 아니, 그렇게 하면 아니고 여기 현 위치 저 사람들하고 같이 가.
네. 숨도 잘. 뭐야? 대박, 야생 달팽이. 엄청 커. 근데 제가 바보인 게 네이버로 숙소를 해놓고서는 결제를 해버렸어요. 이제 나갑니다. 더 있고 싶은데 요가를 하러 가야 돼. 너무 귀엽잖아. 이건 요가하러 let's go! 아직 제주도 왔는데 바다를 한 번도 못 본 게 말이 안, 안 되네. 와, 근데 날씨가 너무 흐리다. 낚시하는 사람 있어. 대박, 멋지다. 나중에 영상이랑 와서 낚시를 해야겠다. 너무 날것인데?
그대로 걸어와요. 정수리하고 오 번 일자 만들고 걸어와요. 됐어. 발 하나 올려. 그 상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 됐어, 됐어. 자, 발가락 하늘로 뻗어봐. 그렇지. 그래, 종아리 힘, 여기 힘 들어가게. 오, 자세 좋아. 오, 발끝 더 뻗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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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와, 좋아. 좋아, 좋아. 지금 됐어. 거기 있어, 그냥. <laughs> 잘하는데?
성공했는데요?
어.
최고, 최고.
내리고.
진짜 예쁘게 생겼다.
자, 옆에 멀리 넓게. 그렇지.
요가, 요가 했는데 요가 대박. 야시장에 왔습니다. 짜란, 이거 사들고 가고 있는데 차 번호가 뭔지를 몰라서 주차 정산을 못하게 생겼어. 근데 나 진짜 동선 잘 짠 것 같아. 저 무계획 사람인데. 나 꽤나 제 계획을 잘 세울지도? 팔걸이가 없으니까 너무 어색하다 이거. 저 숙소 다 왔어요. 사람이 많을까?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. 사람이 없겠냐고. 주말인데. 어, 사람이 있다. 어떡해. 이틀차. 이틀차인데 비가 아직도 와요. 그치? 그리고 저 게하에서 이거 우산 샀어요. 저기, 보, 저기 보이는 게 산방산인가 봐. 아닌가? 아, 맞는 것 같아. 음, 여기 기상 악화되면은 관람 못하는데 그래도 오늘은 되나 봐. 완전 운 좋잖아?
바다와. 근데 너무 춥고 바람만 불고 책방에 가야겠어요. 어. 원래 돌고래 보러 온 거였는데 돌고래를 결국 못 봤어. 돌고래 어떻게 보는 거야? 책방에 와서 책을 사갑니다. 숙소 가서 좋은 자리 먼저 찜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걷는 중. 드디어 해가 좀 뜬 것 같아. 완전 맑아, 물이 완전 맑아. 와, 이걸 이제 봤네. 진짜 멀리 있는 내 불쌍한 차. 아까 산 거 먹으려고 바다 가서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.
오늘 날씨는 흐리고 최고 기온은 이십사 도예요.
원래 해안도로 무지개 해안도로 갔다가 가려고 했는데 여덟 시 렌트카 반납이거든요. 바로 가야 될 것 같아.
보조 배터리와 전자담배, 라이터는 선반 안에 보관할 수 없으며 직접 소지하거나 좌석.